네, 제가 지금 교육위원회랑 여성위원회 두 가지 상임위에 들어가 있어서 바쁘게 보내고 있고요. 제 1호 법안인 서이초 특별법 발의하기 전에 선생님들 모시고 간담회도 여러 차례 하고 여러 토론회도 참석하고 하면서 바쁘지만 의미 있는 시간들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 시스템 자체가 무너졌다 이렇게 보고요. 특히 공교육이 너무나 약화되면서 제 기능을 상실해가고 있다. 그 원인은 일단 교육이 서비스로 취급받으면서 내 교육 서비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제 신고하는 그런 학교가 사법화가 돼버렸고요. 그 원인을 찾아보면 일단 교권 보호가 되고 있지 않고 교권이 너무나 추락해서 교사의 생활지도가 계속적으로 아동학대로 신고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축되어서 어떠한 지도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대학이 서열화돼 있고 그게 점점 공고화돼 가면서 이제 학생들이 인서울 못하면 꼭 낙인 찍히는 것처럼 2등 시민으로 이 계급화 계층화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 심화된 경쟁교육 때문에. 그래서 제가 들어와서 보니 대학 교육, 이 대학 이 서열화 철폐가 우리 모든 교육 문제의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대학들이 1등 대학, 2등 대학이 아니라 대학을 좀 특화돼서 여기는 반도체 특화 대학, 여기는 AI 특화 대학 이렇게 좀 특성 있는 대학들로 거듭나야 되지 않나. 우리가 SNS나 뭐 신문이나 뭐 일상생활에서 내 정치적인 견해를 표현할 수 있는 정치적 표현권, 그리고 정당을 가입하고 후원금을 내고 또 마지막으로 출마할 수 있는 그런 권리들을 정치적 기본권이라고 하는데 교사들은 그게 다 없어요. 전 세계 OECD 국가 중에 이렇게 정치 기본권 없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 정서적 아동학대가 너무 모호해서 교사들의 생활지도가 다 아동학대로 신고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호한 정서적 아동학대의 범위를 구체화하고 좀 명확화하는 법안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또 교사의 생활지도는 아동학대로 보지 않는다. 그런 내용도 넣어놨습니다. 또 교사가 신고당하면 혼자서 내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애쓰거든요. 그것을 교육활동보호조사관 제도를 도입해서 조사관이 교사가 신고당했을 때 좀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또 교육청이 법률 지원을 해주는 그런 법안도 하나 만들었고요. 지금은 학생들이 서로 싸우거나 교사를 때려도 교사가 이렇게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딱 손목이라도 잡았다가 멍이라도 들면 아동학대로 신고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때리면 맞고 둘이 싸우면 하지 말라고 해요. 둘이 막 싸우니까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 싸우니까 옆에 있는 책상을 넘어뜨렸어요. 빵 소리가 나면 거기를 주의를 분산시켜서 싸움을 멈추려고. 이 행위로 또 아동학대로 신고당하셔서 몇 년 동안 고생한 선생님이 계세요, 광주에.
그러니까 저는 이러한 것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법들을 만들었고, 이 AI 교과서 교사 연수 예산만 3,818억이에요. 너무 어마어마한 액수죠. 근데 그 예산 어떻게 썼는지 제출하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안 주고 있어요. 이것들을 추진하는 과정에 에듀테크 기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하는 일인데 사기업에서 이걸 개발해서 공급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용료가 교육청에서 희망하는 금액은 월 5,000원. 그 업체에서 희망하는 금액은 월 8,000원이에요. 연간 거의 6만 원에서 10만 원이죠. 근데 지금 사용하는 이 서책은, 종이로 된 책은 한 권에 1년 내내 한 5,000원 정도밖에 안 들거든요. 5,000원에서 8,000원. 거의 10배가 넘어요. 이 10배가 넘는 돈을 왜 써야 되는지 그 이유를 못 밝히고 있어요, 교육부에서. 그러니까 이 AI 교과서가 도대체 뭔지, 학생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지 어떤 근본적인 사전 연구도 없었고, 토론회도 없었고, 공청회도 없어요. 지금 유럽에서는, 특히 스웨덴에서는 서책으로 돌아가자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영유아기에는 패드를 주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정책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 아이들, 제가 새 아이 키우는 학부모인데 틈만 나면 핸드폰 보고 스마트 기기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이들 발달에 도움이 되냔 말이에요. 근데 학교에서까지 또 AI 디지털 교과서 또 쳐다보고 있는다? 이게 실질적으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연구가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교권을 바로 세워야 학생 인권을 지킬 수가 있어요. 학생들이 서로 싸울 때 지금 말리지도 못하고, 학생이 문제 행동을 해서 다른 학생의 학습을 방해할 때 말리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다 교권이 하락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교권 보호를 통해서 공교육 정상화를 이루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국회에 오면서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많은 교육 현장의 문제점은 다 입시 때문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공정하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 작업을 하고 싶고요. 그것의 일환으로 대학 서열화 철폐하고 특화된 대학으로, 또 지방대학 살려서 모든 학생들이 자기 지역에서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에서 대학 다닐 수 있고 일자리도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육아휴직을 보장해주고 육아수당도 주고 출퇴근 시간 보장해주고, 그래야 아이를 낳고 키우고 싶을 테니까. 요즘 저출생 문제 심각하잖아요. 또 하나는 돌봄을 지금 늘봄학교라고 해서 나라에서 국고 예산 0원이거든요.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으로 알아서 다 해라. 유보통합, 늘봄학교. 다 지방교육재정으로 교육청이 알아서 하라고 지금 떠밀어놨는데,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질이 굉장히 낮아요. 그게 아니라 국가가 책임지고 아이들을 돌봐야 된다. 그래서 국가 책임 돌봄제에 대해서 법안 준비하고 있습니다.
22대 국회와 함께, 국회 개헌과 함께 창립한 theedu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교육계는 굉장히 신음을 앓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교권 추락으로 고통받고 있고 자살을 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요. 학생들은 심화된 경쟁 교육으로 인해서 영혼까지 말라가고 또 학부모들은 사교육비 때문에 노후 자금까지 빼서 굉장히 고생하고 신음하고 있거든요. 이 교육계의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언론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육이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 많이 관심받고 있지 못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시겠지만 입시가 관심이 있는 것이지 교육 자체, 학생들의 어떤 성장과 발전에 관심이 있진 않거든요, 저희 사회가. 그래서 이 교육 본연의 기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언론에서 많이 집중하고 또 오피니언 리더로서 교육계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저도 같이 부탁드리고요. 저 백승아도 theedu와 함께 교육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